오스트리아의 헌법재판소만큼의 권위를 지닐 수 있는 것인가에 우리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대법원도 우리 대법원 대법관들 항상 얘기하지만 영어로 저스티스라고 합니다. 그분들이 한마디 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이 땅에 정의가 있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대법관들이 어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대법관이 대법원에서 이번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증거가 되는 개표, 수개표, 재검증, 검표에 대해서 하루라도 빠른 결정을 내려주길 바랍니다. 다른 분들 혹시? 아, 저희들은 만약에 이런 우리들의 결정이 미뤄지고 이 혹서기를 또 지나고 이렇게 미루는 것으로 판정이 날 경우에는 아, 아인슈타인이 얘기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어, 불의가 법이 될 때 아, 저항은 국민의 의무가 된다고 했습니다. 아, 사일구 혁명의 저항 정신이 우리 헌, 어, 헌법의 전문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때는 우리들도 어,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국민들의 저항권을 어, 발효해야 한다고, 발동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기 질문 있는 지-
그 유성구을 후보자였고 어, 소송대리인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서연 변호사입니다. 이번 선거무효 소송은 어, 그 여러 이상한 수치의 결과, 통계 결과로부터 어, 제기가 되었습니다. 선관위 측에서 제기, 보여준 어, 통계 수치, 그 숫자들이 이상함을 학자들과 교수들과 여러 숱한 어, 시민들이 어, 집단지성으로 밝혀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선거 관리 자체의 위법 부실 사항에 대해서는 어, 이후에 어, 많은 후보자들과 유권자들이 집단지성의 힘으로 어, 두, 두 번째로 밝혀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선거 무효 소송, 어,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문제 제기는 단지 후보자들 개인이 어, 선거 불복의 개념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초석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권자들의 한 표 한 표의 소중함을 어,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정당한 절차입니다. 이를 두고 음모론이다, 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의혹 제기하는 것 자체를 원천봉쇄하려는 여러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저희 변호인단은 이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합니다. 대한민국의 정해진 법적 사법 절차 안에서 저희들은 정당한 권리 행사를 하고 있고, 이것은 단순히 후보자들 개인의 어떤 선거불복 욕심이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한 표가 정당하게 행사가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대한민국의 근간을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도 어, 모두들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제가 가로세로 연구소 여기 브이제이톨 또 여기 안동 어, 어, 데일리 예, 또 여기 어디시죠?
저널리즘입니다.
아, 네. 아, 거기에 에, 뭐 특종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양정철, 아, 제가 이제 쓴 바가 있습니다만 양정철이 여러분 케이티에 대해서 아, 빅데이터를 이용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아, 그 빅데이터를 이번 총선에 아, 활용했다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잘 기억하고 계실 거고 <clears throat> 그에 대한 기사나 아, 아, 사실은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지금 숨어있는 양정철에게 내가 묻습니다. 아, 양정철 씨는 무슨 돈으로, 어디서 난 돈으로 아, 케이티와 빅데이터를 이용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까? 아, 지금 뭐 무서워서 어쩔 줄 모르겠죠. 아, 그 사실을 제가 알고 있으니까 양정철은 아, 곧바로 자기가 알고 있는 것 모두를 아, 이 사법기관 앞에 와서 불기 바랍니다. 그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것 하나만 얘기를 해도 해외와 아, 한국과 또 다른 아, 국가와 아, 다음에 빅데이터가 어떻게 돌아다녔는지, 다음에 무슨 불법이 <laughs> 이루어졌는지를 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저, 이런 특종을 다른 기자들이 함께 하지 못해서 대단히 미안하지만은 여기 오신 분들이 그 특종을 나눠 갖기 바랍니다. 양정철이 어떤 돈으로 케이티와 빅데이터 계약을 체결했는지 그 돈의 흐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 대해서 앞으로 어, 어, 약간의 이제 확인 절차가 필요한데 어, 그 모든 것을 여러분 앞에 밝히는 날, 아, 이 우리들의 정의는 실현되게 될 것입니다. 아, 정의, 저스티스라고 얘기하는 대법관들이 이루지 못한 정의를 우리들 손으로 그럼 이루도록 우리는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거에 관련해서 질문할까 하는데요. 어, 그 양정철이 그 자금을 어떻게 어디서 확보된 건지 그 이제 자료는 어떻게 입수하신 건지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물어볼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인데 아, 지금 답은 해드릴 수 없고요. 아, 지금 거기까지 아, 제가 아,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 아, 믿을 수 있는 아, 소스로부터 구체적인 아, 증거까지 아, 지금 이제 입수하기 이제 직전이고요. 일단은 구두로 아, 그러한 사실들을 이제 전달을 받았습니다. 전달을 받았는데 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느 어, 나라에서 이루어진 돈이 어느 우리 케이티를 통해서 갔고 거기서 어, 만들어진 빅데이터들이 어디로 흘러갔는지에 대한 그 일지와 어, 여러분들이 내 상상을 뛰어넘는 어, 그 결탁 관계들이 예, 곧 드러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어, 모든 준비가 됐을 때 여러분께 더 자세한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 한 가지 더 질문하자면 현재 증거 보전 신청도 접수된 상황이고 그리고 증거도 이제 많이 확보가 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왜 대법원은 이 수개표 진행을 하지 않는 건지 사실 궁금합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제가 볼 땐 아, 뭐 세 가지쯤 되겠네요. 하나는 전에는 한 건이 있었을 뿐이죠. 그러니까 아, 유월 십일에 결정이 돼서 어, 재검표가 결정이 돼서 유월 이십구일 날 재검표가 아, 됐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는 많으니까 스물다섯 분이 계시니까 그 서류 때문에 좀 늦는다라고 저희들이 이해를 해줄 수도 있을 거예요. 어, 두 번째는 아, 우리들이 진이 빠지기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김이 열기가 아, 전부 다 식기를 바라서 어, 다음에 이 재검표를 하지 않는 상황으로 몰고 가서 어, 단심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어, 이 재검표가 던져줄 어, 큰 파장 때문에 이거를 그냥 어, 기각하고 말기를 말 것을 기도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세 번째는 어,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끌고 있는 것은 어, 지금 어, 그들이 어, 불리한 증거들을 다 인멸하지 못했다. 저희들한테 희소식이 되겠죠. 지금 다 인멸하고 어, 증거들 다 없앴다면은 지금이라도 까자 그럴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만약에 재검표를 하게 되면은 어, 예상치 못한, 예상치 못하는 게 아니고 자기네들이 알고 있는 어, 부정과 불법 선거의 증거들이 낱낱이 드러난다. 그것에 대한 교감이 있어서 어, 지금 하지 못하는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보탤 말씀 있으십니까?
아, 조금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정치적인 고려를 하고 있는 행위라고 생각이 들고요. 말씀 설명하셨지만 실제로 저는 구십육 년도에 선거를 치른 적이 있는데 그때 선거 끝나고 나서 아, 재검표 요청을 했고 바로 재검표를 하게 했었습니다. 그때 김상일 씨하고 싸울 때였는데 지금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오히려 민주주의가 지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그러니까 권위주의 체제하에 있었지만 그런 정치적인 고려하지 않고 바로 그러니까 채택을 해서 하게 만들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민주주의가 거꾸로 가면서 지금 판사들이 정치적인 고려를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 사안을 결정을 늦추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정치적인 고려도 바로 그런 그러니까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명진 의원님, 혹시 한 말씀 보태주시면.
아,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요인에 의해서 상당히 이제 패배를 했는데, 다만 제가 이렇게 이번에 아, 재개표 요청을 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하나는 단 한 표라도 어, 부정이 있었다면 그것은 곧 저의 권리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유권자의 권리에 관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상컨대는 아마 여기 계신 다른 분, 어, 스물다섯 분 어느 분보다도 저희 지역구에서 어, 부정에 저는 가능성이 가장 컸다고 봅니다.
최근 그린 뉴딜이 기후위기 해법으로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앞으로 뭘 먹고 살 것인지 에 대한 대책은 하고
왜냐? 저희는 제가 여러 가지 제가 속해 있는 당에서마저 탄압을 받았기 때문에 개표를 해보나 마나 이런 심정이 전반적으로 지배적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말하면 투표, 개표 부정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주 마음 놓고 했을 겁니다.
우리 전통산업이 될 있고, 대신에 이제 지속 가능한 전환이 신산업이 만들어지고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와 수출 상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국가의 대상입니다. 네, 우리 모두가 참여자이자 수혜자가 되려면 법규제 차원의 염려한 환경을 그런 과제와 예를 들어 통합 센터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오히려 개봉하면은 의외의 것 아마 저희 지역구에서 이 부정 증거가 나올 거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요. 그리고 또
어, 과거에 우리가 하던 대로 그냥 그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우리 지역에서 부정이 밝혀지더라도 출마 안 합니다.
그걸 금방 절실하게 좀 진지하게 한국 차원의 그리고 이런 차원에서 생각해 볼 텐데요.
예. 다른 좋은 분들이 출마하도록 할 겁니다. 왜? 예.
먼저 정부가 예, 드리고 칠월 발표 예정인 행복한 뉴딜 종합대책에서 그린 뉴딜 종합대책에 꼭 반영돼야 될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제가 제 이익과 권리를 위해서 이 부정 선거 신고를 한 게 아니라 유권자 한 분이라도 그 권리가 훼손되고 박탈당한 것을 저는 제가 대신 지켜야 된다, 이런 심정에서 했고, 두 번째, 사실 많은 그 분들, 특히 우리 동지들이 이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어, 고개를 가로저으면서 어, 그런 증거가 없을 확률이 더 크다, 아, 이렇게 하면서 어, 부정선거 투쟁에 대해서 어, 이의 제기를 합니다.
이게 재정 투자만이 아니라 규제 개혁을 통한 전반적인 시장을 만드는 걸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이 시장을 만들려면 정부의 정확한 신호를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투자 네, 그런 명확한 목표가 나와야 되겠죠. 그런 이유나 영상 뭐 그만큼 멕시코 칠레까지 이미 이천오십 년 신배출 제로를 선언을 했고, 이에 따라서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또는 뭐 거기에 근접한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이렇습니다. 어, 부정선거 가능성이 단 일 퍼센트만 있더라도 우리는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최종에너지 이천이십 년까지 어, 최소한 뭐 칠십 퍼센트 이상 이런 큰 그림, 분명한 목표가 좀 나와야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게 자유민주주의의 소위 의심할 자유, 이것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 과연 여태까지 어, 있었던 부정들이 과연 밝혀졌겠습니까?
그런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분명한 것은 그동안 우리가 부정선거 의혹이라고 제기했던 것 중에서 아닌 것도 사실은 판명이 된 것도 있습니다.
종합대책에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네. 네, 아, 저는 종합대책을 말씀드린 거고요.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분, 해명되지 않은 부분이 있었고, 우리는 충분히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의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 목표를, 목표를 선정한 가운데 우리가 내년에 뭐 할 것인지, 첫 번째 정부 안에 뭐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목표가 없이 당장에 면 당장의 극적 목표로 구체적으로 나오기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요.
그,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어, 우리는 끝까지 어, 개표, 재개표할 것과 그리고 서버를 반드시 다시, 어, 공개, 어, 할 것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로 봤을 때 경쟁국 규모에 비교해서 재정 투자 목표가 좀 적은 게 아닌가. 예를 들면 어, 미국은 매년 삼십조 원, 지디피의 십 퍼센트, 지디피를 남긴다고 독일은 이 차로 만기 계약 이십오조 원이나 했는데 이십이 년에 십구 점 오 퍼센트, 이 점 삼조 원을 수출했다고 합니다.
제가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뭐 김소연 변호사도 하시겠지만 아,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스물여섯 표 차이로 당락이 갈린 지역이 있었습니다. 아, 인천의 부평인데요. 거기에서 정유섭 의원이 스물여섯 표 차이로 당선이 됐고 문병호 후보가, 어, 스물여섯 표 차이로 이제 탈락이 됐습니다.
가까운 중국에도 에너지 인프라에만 만 되는데 우리나라는 오 년간 이십칠조 원, 지디피의 한 영 점 칠 퍼센트, 이걸로 과연 우리가 말씀하신 친환경 경제 정책을 갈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떨어진 문병호 후보의, 에, 요청에 의해서 재검표가 이루어졌는데, 아, 그때 그 표수가 너무나 적기 때문에 정유섭 후보께서, 아, 당시 의원께서 얼마나 가슴을 졸였겠습니까?
어, 그다지 결정 아닌 것 같고요. 전에 그리고 총리님께는 그 하세요.
그래서 중앙선관위에 이게, 에, 어떻게 될 것으로 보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사람들은 매우 자신 있게 단 한 표도 틀림이 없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뭐 제이의 조선의 국제선언이 아니다 이런 데 그게 아니면 어, 분명하게
그 재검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단 한 표도 그들이 받은, 양 후보가 받은 표에는 틀림이 없었습니다.
투명한 분석, 분명한 내용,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게 아니라.
고운표나 잘못 섞여 들어가거나 누락되거나 더 들어가거나 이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검토 투명하게
대신 무효라고 판명된 표 가운데 딱 세 표, 문병호 후보가 얻은 무효라고 얘기했던 것 가운데 아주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니까 세 표는 이거는 무효가 아니고 유효다.
그 수가 있고 산업성도 스마트시티 에너지 효율 사업 개발 사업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유형을 조정하고 효과를 는 자, 보고요. 그리고 보시면 화면 네.
이래서 세 표가 무효표가 유효표로 됐을 뿐입니다.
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명하고 표를 어, 주는 거와 만약에 이백 이게 만든다면 친환경, 친환경과 같은 재생에너지가 이천오십 년까지 목표가 되고 역산해서 매년 얼마가 들어가야 되는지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스물여섯 표 차이가 스물세 표 차이가 됐죠. 그들은 자신했고 그 자신이 적중했습니다. 단 한 표의 틀림도 없을 것이다. 그래서 단 한 표의 틀림도 없었거든요. 이번에 조해주, 조해주는 다시 한번 얘기하기 바랍니다. 이번에 제 지역구 여기 대전, 뭐 소사, 아, 부천 할 것 없이 다 까면 단 한 표의 틀림도 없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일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두 가지 하는데요. 작년에는 관공제가 발생이 안 됐죠.
지난번에는 그렇게 해서 지난번 우리가 권력을 잡았을 때, 정권을 잡았을 때 부정선거가 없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한 문제가 우리가 사마다의 그 예년과 그대로 준비하기가 있잖아요.
사 년 전에는 부정선거가 없었다는 것이 증명이 됐죠.
보시면 주변 주민들이 다 동의하고 있잖아요.
이번에도 그렇게 얘기해 주기 바랍니다.
사업자 주민들과 일부러 동의하려고 주민 참여하고 있는데 십일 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단 한 표도 틀림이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자신 있게 해주기 바랍니다. 조해주는 왜 말이 없습니까?
근데 십일 제대로 추진이 안 첫 번째 다음 보여주시면 산림청이 수박고기 사업 하거든요.
양정철 숨은 거야 우리들이, 어, 뭐 이해를 한다고 해도 조해주는 왜 얘기가 없습니까? 조해주 상임위원은, 어, 분명히 얘기해 주기 바랍니다.
여기가 나무가 뿌리채 다 뽑혀 나간 곳이죠.
음.
근데 여기를 경제림 육성단지를 한다 그러면서 구 년간 안 해요.
음, 얼마 전 이 정권에서는 어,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선고가 되고 어, 실형을 전부 복역하고 나온 한명숙 전 총리의 어, 사건을 어, 사기 전과자의 어, 단 한마디 의혹 제기로 어, 재심을 해, 어, 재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의심을 어, 품고 어, 지금 법무부 장관이 앞장서서 나서서 검찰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저희 환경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 시월에 정비위원회로부터 발전사업 허가를 받았는데 실제로 실천하지 않는 곳이었어요. 근데 이걸 일주도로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환경부에서 허가를 했는데 그러고 또 저렇게 나무도 다 잘라버리고 뭐 이렇게 계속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 현재 발전 사업 허가를 받은 거 보면 시기가 왔어요.
어, 지금 차명진 의원님, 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우리는 의심할 자유가 있습니다. 사기 전과자 한 명이 말한 것 가지고 대법원의 확정 판결까지 뒤집어야 된다라고 외치는 이번 정권에서는 어, 하버드 교수를 비롯한 어, 세계 유수의 학계와 어, 국내 유명 통계학자들 그리고 어, 공대생들, 우리 의사 선생님들, 여기 계신 후보님들, 전국에 있는 블랙 시위, 부붕이들, 젊은 청년들이 제기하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는 사기 전과자의 의혹 한마디보다 못하다 생각을 하는 것인지 어, 단 한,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 정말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의지도 있고. 근데 정부에서 계속 법리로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그린 뉴딜은 사실은 어, 사회적인 새로운 사회적 합의, 협약이거든요. 그런 걸 풀어나가려면 국무총리실에서 아무래도 그래도 유도하는 되겠는데? <laughs> 어쨌든 간에 어쨌든 이게 부처별 사업에 대한 조율, 추진단 이런 것들이 어, 되어 있으면서 어떤 국민 햇빛 바람 뭐 해서도 추진단도 만들고 부처별 협의해서 이러한 최소한 우리가 넷제로를 위해서 실기가 같은 실기가 같은 시작을 넣어주고 그러면 이제 부서별로 어려운 어려운
우리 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의심할 자유가 있습니다. 대법원의 확정 판결까지도 한명숙 총리에 대한 지금 사기 전과로 복역했던 자의 한마디 의혹 제기로 재조사를 지시하겠다 하는 정권입니다.
바로.
전국에 계신 많은 국민들, 해외에 계신 우리 교포들, 학계에 계신 교수님들이 제기하고 있는 의혹에, 의혹에 대해서 대법원은 자기 부정을 하지 않을 것이라면 또다시 정권을, 정권이 바뀌어서 지금 한명숙 총리의 사건 재조사 같은 오명을 또다시 뒤집, 뒤집어 쓸 일이 아니라면 이번 선거부정 의혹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든 증거를 낱낱이 검토해서 법과 원칙에 따라 자유심증주의에 맞춰서 법의 최종 해석 권한을 가진 대법원의 권위를 스스로 세우기를 간곡히 간곡히 외칩니다.
대법원에서 자기가 해야 할 역사가 주는 어, 그 책무를 다하지 못하면은 어, 우리 국민들은 그 대법원 판사들, 대법원 대법관들을 탄핵하기 위한 어, 조처들을 자위 차원에서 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그 앞장에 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질문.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유신주의.